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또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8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형통의 복을 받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열왕기하 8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완전히 다른 두 나라의 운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는 회복하여 번영한 남유다였고요. 또 다른 하나는 멸망당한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두 나라의 형편과 처지가 완전히 달라진 중심에는 그 나라의 지도자와 백성이 완전히 다른 삶이 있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결정적 차이가 무엇인지를 보고 또 은혜를 우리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윗 왕 이후로 하나님께 믿음을 인정받은 왕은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을 온전히 하나님을 따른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해 주셨죠. 그는 아버지 아하스 시대까지 남아있던 산당을 회파하고 우상을 제거하고 또 아세라 목상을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처럼 여기던 놋뱀을 깨뜨렸죠. 남유다 왕은 유다는 히스기야 왕을 중심으로 영적 각성과 완전한 개혁을 이루어냈습니다. 히스기야와 백성은 이전부터 자신들을 지배하고 있던 익숙한 삶의 방식을 따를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부모 세대가 보여준 본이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부모를 탓하며 핑계를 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섰으며 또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하고 또 그것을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뿐만 아니라 온 백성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도록 지도하고 이끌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연합해 그분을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충성스러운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나라의 안정과 인생의 형통함으로 보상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버려야 할 잘못된 가치관과 삶의 죄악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된 태도를 지적하시며 변화를 촉구하고 계시죠. 그때 우리는 탐욕과 게으름과 불의한 행실에 대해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환경을 핑계 삼아 삶의 변화를 거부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한 삶을 선택할 때 하나님이 형통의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남유다가 변혁에 성공한 것에 반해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저버렸습니다. 그 결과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들은 앗수르의 침략 앞에서도 너무나 무력하고 나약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군사력이 약했던 탓도 아니었고 외교 실패에 인한 것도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한 죄에서 돌이켜 오지 않은 그런 대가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중 누구도 나라의 멸망을 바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택한 우상이 번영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소홀히 여기는 나라에 개인의 형통함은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형통한 삶을 그러면 유지할 수 있을까요? 사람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담이 불순종한 후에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듯이 주일마다 드리던 예배와 성도와 나누는 교제가 부담스럽게 여겨지면서 또 피하여지고 싶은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자리를 피하게 된다면 우리의 영적 상태는 더욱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이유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드리며 지체들과 교제하는 영적 생활에서 떨어져 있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또 지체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는 것이 죄와 가까워지는 길임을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참된 형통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 안에 죄가 발견되는 즉시 버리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형통의 비결입니다. 세상에는 죄 속에 살면서 세속적 성공과 형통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서 날마다 승리하고 온전히 당신을 따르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형통의 복을 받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승리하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형통의 복을 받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더욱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들과 함께 오늘의 삶 가운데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승리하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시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 말씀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십시오. 샬롬.